원장님, 임신성 당뇨병과 당뇨병이 있는 상태에서 임신한 경우의 차이점이 있을까요?
당뇨로 진단을 받고 보통은 이제 당뇨 약을 먹든지 인슐린을 주사를 맞든지 아니면 뭐 심하지 않으면 운동 처방을 받든지 식사에 대한 어떤 관리를 받든지 그렇게 하잖아요. 그렇게 해서 관리가 잘 상-, 된 상태에서 임신이 되면, 어, 크게 위험도는 이제 낮다고 보는데, 자기가 당뇨가 있는 거를 알고도 의외로 이 그냥 뭐 미루다가 증상이 없으니까 뭐 관리를 안 한 채로 임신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, 그러면 훨씬 더 그냥 임신 중에 당뇨를 처음 진단받는 분들보다, 어, 태아나 산모에게 여러 가지 합병증이나 그런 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기존에 임신 전부터 당뇨가 있는 분들이 훨씬 더 안 좋습니다.
원장님, 임신성 당뇨를 검사하기 전에 산모가 예측할 수 있는 증상이나 방법이 있을까요?
어, 당뇨 예측할 수 있는 증상은요, 물도 많이 먹히고 물이, 물을 막 많이 먹고 소변도 많이 보고, 어, 우리 보통 이제, 어, 임신 안 했더라도 당뇨 있으면 물도 많이 마시고 소변도 많이 보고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당이 많이 올라가면 그런 증상이 있을 수 있는데, 물론 그런 증상을 미리 느끼는 분들도 있지만 잘 모르는 경우가 많고요. 임신 중에 체중이 한 달에 이 킬로그램 넘게 쪘다 그러면, 어, 임신성 당뇨 고위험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혹시 검사에서 정상으로 나왔을 경우에도 계속 추가 검사를 해야 하나요?
어, 임신성 당뇨 검사를 해서 정상으로 나오면 추가 검사는 안 하는데, 만약에 이제, 어, 오십 그램 포도당 검사를 했는데 뭐 백오십, 백육십, 백칠십, 백팔십 그렇게 나와서 재검사를 했잖아요. 근데 재검사상에서 정상이 나왔다 그러면, 어, 괜찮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는 하는데, 산모한테 설명하기로는 네 번 검사한 거 정밀 검사는 괜찮게 나왔지만 한 번이라도 정상이, 정상보다 좀 높게 뭔가 체크된 분들은 혹시라도 나중에라도 당이 올라갈 수 있으니 지금부터라도, 어, 탄수화물 섭취 조심하고, 음, 운동도 조금 더 열심히 합시다. 그렇게 이제, 어, 워닝은 합니다. 예.